네, 명동 사채업자들이 어떻게 돈을 명동 가문에 어떻게 수천 년의 그 금융 채권의 비기를 제가 말하기 전에 문제점부터 먼저 설명해요. 자, 지금이 시속 50, 100km로 두 개 차가 갖고 있어요. 근데 둘 다 50, 100km로 똑같이 한 외길을 갖다 똑같이 가고 있어요. 자, 문제가 안 생겨요. 부딪히지 않아요. 근데 앞에 차가 어떻게 시속 80km로 떨어졌어요. 근데 뒤에 차는 그대로 100km야. 부딪혀요. 그죠? 자, 이게 뭐냐? 앞차는 마치 뭐와 같냐면 이게 자본주의의 어떻게 되면 시장 성장성이에요. 자본주의 시장이 성장이 시속 100km로 성장을 하고 계속 가고 있어요. 자, 뒤에 따라오는 차는 뭐예요? 채권 시장이에요. 자, 자본주의가 성장은 꾸준히 되는데 채권 시장은 어떻게 돼요? 이게 얘네 이 채권 시장은 그대로야. 100km야. 근데 앞에 어떻게 이게 속도 어떻게 경제가 어떻게 해요? 성장하는 속도가 어떻게 해요? 줄어들어요. 그럼 돈이 안 되겠죠? 장사가 안 되겠죠? 근데 기업들은 빚을 이미 졌고 개인들도 빚을 많이 져. 근데 돈 나올 때는 없어. 자, 어떻게 될까요? 빚은 늘어나고 벌이는 없고. 자, 이게 대한민국 저기 다 부동산 저기 아파트 한 채씩 갖고 있으면 빚 없는 사람 없어요. 자, 몇억 원씩 갖고 있어요. 이게 문제 다 터지게 되죠. 자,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다 문제가 터져요. 이게 최고 심각한 게 중국이에요. 왜? 중국은 기존 10% 이상의 경제 성장을 말씀 받기 때문에 이게 당연한 줄 알아. 이게 부딪혀요. 아, 지금 이거 앞차와 뒤차가 어떻게 속도가 틀려서 부딪히는 시점이 지금 딱 왔어요. 지금 그게 채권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뭐 제가 설명 안 해도 뉴스에 많이 나오죠, 이거. 특히 젊은 친구 같은 이 경험이 없으니까 자기 소비 습관을 좀 안 줄이고 그냥 그대로 써. 또 요런 분들 계시더라고. 예전에 저기 뭐냐 동학 개미 혁명 때 코스피 3000 막 500, 600 갈 때 이때 돈을 많이 벌었어. 그러면 그때 소비 습관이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나중에 지금 주식시장이 안 좋으니까 벌이가 없어. 이게 주식으로. 근데 소비 습관은 그대로 가. 자, 어떻게 될까요? 그 소비를 빚으로 하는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 다 카드비. 뭐 카드비 나중에 안 되면 그거 저기 로밍인가 롤링인가 뭔가 그거 넘어간다. 그럼 거의 20%짜리 가까이, 20%짜리 이자야. 거의. 연금도 20%짜리 이자야. 이거 지금 심각한 상태예요.
제가 지금 주식 강의를 하는데 주식 강의를 한 데는 제 구독자의 투자 수익을 올려주기 위해서 제가 하는 건데 지금 이대로 가다 다 뒤지게 생겼어. 투자 수익이고 뭐. 근데 다들 이기주의에 다 빠져 있어. 네, 다들 나는 아니라고 하죠. 당신부터 그래. 나는 아니라고 하는 당신부터 문제야. 앞으로 곡소리 나는 일들이 나올 거예요.